교회의 유일무이성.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교회를 보고 있습니다. 모인 사람들의 모임을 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세상에는 많은 단체들이 있습니다. 많은 모임과 집단들이 있습니다. 모인 사람들의 집단으로서의 교회와 다른 모든 모임을 구별시켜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교회의 유일무이함입니다. 교회는 여러분이 어느 곳에서도 발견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유일무이함을 이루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몇 가지를 언급해 보겠습니다. 첫째, 교회는 세상과 분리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세상과 분리된 사람들의 모임. 그들은 다른 사람들처럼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처럼 인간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을 특별하게 유일무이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것입니다. 즉, 그들이 세상의 삶과 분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 사도 바울의 영광스러운 용어를 사용하자면 이들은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어졌습니다. 혹은 사도 베드로가 표현하듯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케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 이것이 유일무이한 점입니다. 이것은 그러나 이제는입니다. But now. 너희는 뭐뭇이었더니 이제는 뭐뭇이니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한다. 이것이 이 사람들의 독특한 점입니다. 즉 이들은 세상에 있지만 더 이상 세상에 속해 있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나그네와 행인입니다. 이런 일이 그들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분리되었습니다. 신약성경 이런 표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또 다른 곳에서도 이와 같이 말합니다. 너희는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고 다 낮의 아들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5장 5절. 어두움과 빛, 밤과 낮, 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 하나님과 천국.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느니라. 우리가 속한 곳은 그곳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리버풀이나 런던의 시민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영국 국민입니다. 하지만 저는 천국에 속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나그네입니다. 나그네와 행인, 이들은 분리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약성경 도처에서 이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시 동안 이에 대해 상술해 보고자 합니다. 이 사람들은 국가로부터도 분리되었습니다. 이들은 외적인 정치적 의미에서 여전히 국가에 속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참된 시민권은 거기 있지 않습니다. 이들의 참된 영원한 시민권은 다른 곳, 즉 천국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국가교회라는 전체 개념은 교회의 본질에 관한 신약성경의 기본적인 진술과 완전히 모순됩니다. 교인들이 여전히 국민으로서 활동하고 있지만 교회는 국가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교회는 민족으로부터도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 협의회가 아무 일도 하지 않았지만 제 말에 살아있는 예화가 됩니다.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 중에 이것을 본 사람이 있습니까? 어제만 여기 참석했던 사람은 이 기독교회 모임은 오로지 아일랜드 사람 판이구나 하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만 여기 참석한 사람은 이 모임은 오로지 웨일즈 사람 판이구나 하고 결론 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몇몇 영국인이 연설을 한 다음 오늘 오후에 제가 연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인, English. 그래서 아일랜드, 웨일즈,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영국 대영 제국이죠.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타고난 민족성을 지니고 있지만 이것으로부터도 분리되어 있다는 사실을 예로 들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웨일즈 사람이란 의식을 얼마나 가지고 있든지 간에 저는 동료 웨일즈 사람보다는 그리스도인 형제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더 이상 유대인이나 이방인, 야만인이나 지혜로운 자, 종이나 자유인도 없습니다. 흑인도 백인도, 홍인종도 황인종도 없습니다. 이 모든 구별은 교회 안에서 폐기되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몸을 지니고 있으며 이런 것을 하찮게 여길 수는 없지만 이것들이 더 이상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그리고 그는 매우 민족주의적인 유대인이었으며 민족으로부터도 분리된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모든 사회 질서로부터도 분리되었습니다. 이 세상 사람은 사회 질서를 인정합니다. 과거에는 지금보다 더욱 그러하였습니다. 지주, 영주, 그 지역의 위대한 인물, 그리고 밑바닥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등급들. 그러나 신약에는 이런 여지가 없습니다. 사람은 저택의 영주이기 때문에 신약 성경을 읽도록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인 신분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야고보 선생은 금 귀걸이를 차고 있다는 이유로 상석을 내밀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 구별은 여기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모두 한쪽으로 치워져야 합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에서 분리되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새 사회 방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새 사회입니다. 여러분은 단번에 여러분의 마음에서 이 같은 생각을 몰아내야 합니다. 여기에는 왕정의 원리가 없습니다. 귀족의 원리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입니다. 모두 같은 신앙으로 구원받았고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모든 것에서 분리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더 나아가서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과 가족과 가까운 사람이나 사랑하는 사람들과도 분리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우리는 이 말씀을 자주 잊곤 합니다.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와 시어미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마태복음 10장 34, 5절. 우리 주님은 누가복음 14장에서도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내게 오는 자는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가복음 14장 26절. 교회는 매우 독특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낡은 인연은 모두 끊어졌습니다. 낡은 생각은 모두 제거되었습니다. 여기 새 몸, 새 모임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모든 것으로부터 분리되었다는 점에서 독특합니다. 신약 성경은 우리에게 교회에 속하기 위해서는 아버지, 어머니, 남편이나 아내 혹은 형제, 자매로부터 분리되어야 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분리되어 오로지 복음을 전하는 형제들과만 교제를 나누는 대신에 오히려 복음을 싫어하고 거부하는 자들과 연합하고 교제하기를 좋아하는 복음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있어서 부모에게서도 분리되어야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이제 교회론에 관한 신약 성경의 가르침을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여기에는 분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새롭고 독특합니다. 우주에는 처음도 없고 과거에도 없었습니다. 교회의 일치. 이제 두 번째 특징, 일치라는 주제로 넘어가 봅시다. 저는 여기서 친교가 아니라 일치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다시 이 말을 사용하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두 번째 자리에 둡니다. 저는 교리보다 먼저 이 말을 사용합니다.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신약 성경의 교회상은 모두 이 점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교회란 무엇입니까? 교회는 몸에 비유됩니다. 신부에 비유됩니다. 교회는 또 가족과 건물에도 비유됩니다. 교회는 국가에도 비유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분명한 진술들은 동일한 사항을 강조합니다. 즉 이것들은 꾸준히 계속된다 입니다. 이들은 함께 모여 사도들의 교리를 성찰합니다.
이 같은 일치는 신약 성경 전체에 걸쳐 강조되었습니다. 우리 주님도 교회가 눈에 보이도록 일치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당신이 날 보내셨다는 것, 그리고 그가 우리 안에, 우리가 그 안에 있다는 것을 이 세상이 알도록 볼 수 있어야만 하며 세상은 이것을 보아야 합니다. 교회는 눈에 보이는 일치를 드러내고 입증해야 합니다. 바꿔 말하면 교회는 사람들이 진리를 추구하거나 진리가 무언지에 대해 논쟁하기 위함도 아니요, 사람들의 어려움을 완화시키기 위해 오늘날 대화라고 불리는 것을 나누는 곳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여러분이 무엇에 도달하기 위한 논쟁과 토론 장소가 아닙니다. 결국 그런 곳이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신약 성경에서 그리스도인과 교회 일원이 된 사람들에게 사용된 단어는 그들이 교회에 덧붙여졌다입니다. 왜 그들은 교회에 덧붙여졌을까요? 이미 그들에게 일어난 일 때문입니다. 이미 그들에게 일어난 일. 교회는 토론을 위한 포럼이 아닙니다. 여러분, 토론이 끝난 뒤에 비로소 신약 교회 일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이 교회에 덧붙여진 것은 오직 어떤 일이 그들에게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이 점에 대해 빛을 던져주는 매우 의미심장한 진술이 있습니다. 구약의 교회를 상상해 봅시다. 성전 건축과 관련된 매우 흥미있는 지시 사항을 기억하십니까? 성전 벽을 세우는 데 사용된 돌들은 성전이 건축되는 동안 톱이나 망치질 소리가 나지 않도록 성전으로 운반되기 전에 다듬어졌다고 합니다. 돌들은 채굴되어 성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다듬어졌습니다. 돌들은 준비된 다음에 성전 구역 안으로 운반되어 조용히 세워졌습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다른 성당의 임원들을 비판해서 공개적인 추문을 만들어 기독교회에 대해 회의하게 만드는 성당 임원은 교회 일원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교회는 말다툼하거나 주장하거나 소란을 피우는 곳이 아닙니다. 한 강단에서 이 사람은 이런 말을, 저 사람은 저런 말을 하고 다음 주에는 모순되는 말을 하는 곳이 아닙니다. 친구 여러분, 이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이것은 혼란이요 바벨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올라갈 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조용히 세워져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일은 이미 행해졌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이미 행해졌기 때문. 그리고 신약 성경 도처에서 교회와 관련해서 이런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 덧붙여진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지난밤에도 말했듯이 이들은 공통된 체험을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체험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이들은 죄를 자각했습니다. 죄를 자각하지 못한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교회 일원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죄를 자각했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 너는 그것을 알았는가? 난 네가 감리교도인지 회중교도인지 혹은 FIEC 교회 구성원인지 아닌지를 묻고 있는 게 아니다. 나는 네가 죄를 자각했는지 묻고 있다. 이들은 또한 회개했습니다. 이들은 또한 죄를 고백했습니다. 이들은 또한 죄로부터 돌이킬 마음을 표현했고 돌이켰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들은 다시 태어났습니다. 새로남, 다시남, 거듭남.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를 볼 자가 없느니라. 하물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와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이들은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적인 은사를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보기에 그것들은 어리석기 때문입니다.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습니다. 이것들은 영적으로만 분별되기 때문입니다. 새 생명을 얻은 사람만이 교회의 구성원이 될 수 있습니다. 새 생명을 얻은 사람만이 교회의 구성원. 이 사람은 다시 태어난 사람, 거듭난 사람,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는 새 마음, 새로운 이해력을 얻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영적인 사람은 모든 것을 심판해도 그 자신은 사람의 판단을 받지 않는 것과 같이 그는 나그네입니다. 그는 친구들에게 불가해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들은 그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왜 전처럼 우리와 함께 가려 하지 않는 거지? 무슨 일이지? 그리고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는 변화된 사람으로 새 사람이 되어 다시 태어난 사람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 계심으로 성령이 그 안에 계십니다. 바꿔 말하면 이 사람들은 공통의 삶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유일무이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교회 일원인 그리스도인을 가리켜 산돌이라고 말합니다. 바꾸어 말하면 생명에 관한 이 질문과 몸으로서의 교회에 대한 이러한 강조는 교회의 특징인 일치와 유기적인 일치임을 상기시킵니다. 이것은 중요한 일치입니다. 예화를 하나 들어봅니다. 몸이란 무엇입니까? 손가락과 손과 팔과 팔뚝이 어쨌든 느슨하게 남아 결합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까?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약 성경 모든 곳에서 강조하는 위대한 원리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처가 된 줄 모르느냐? 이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제도나 단순히 사람들의 모임 그 자체가 아니라 모두 중생, 거듭남, 새로남, 다시남, 위로부터 남, 성령으로 남, 중생이라는 이 똑같은 체험을 했기 때문에 같은 생명을 공유하는 이 특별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같은 피를 나누고 거기서 비롯되는 이 본질적인 공동체를 이루었듯이 이 사람들도 그러합니다. 이들은 위로부터 태어났습니다. 성령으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것이 조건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맨 앞에 놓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기본적으로 옳은 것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기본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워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새 피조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으로 태어난 하나님의 본질에 참여하는 자입니다. 이것이 죽은 정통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이것을 맨 먼저 언급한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우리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것 때문에 야기된 기독교 회사에 있어서 기독교 역사, 교회 역사, 이 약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몇 가지 교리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정통에 매달렸지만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죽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경건의 형태는 가졌지만 경건의 권능을 부인했습니다. 여러분이 죽은 정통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생명을 정통보다 중요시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정통보다 중요시. 이것이 생명입니다. 게다가 여러분은 신약성경에서 일치하라는 모든 호소가 이 점에 근거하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겁니다. 주장의 핵심은 너희는 형제를 그와 같이 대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에 관한 문제나 술을 마시는 것에 관한 문제를 다룰 때 위의 주장을 했습니다. 그는 너는 이 약한 형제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은 너의 형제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네가 그를 화나게 할 수 있느냐? 여러분은 최종적인 논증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밖에는 윤리 문제를 다룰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명의 견지에서 이 일치론을 믿지 않는다면 윤리 문제를 못 다룹니다. 이것은 단지 일의 옳고 그름에 관한 문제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양심은 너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것이기도 하다라고 말합니다. Conscience, con plus science, 함께 알다.
여러분에게 합당한 일이라도 그게 약한 형제에게 저해 요인이 된다면 여러분은 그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바꿔 말하면 이것은 윤리에 관한 단순한 논증이 아닙니다. 몸의 일치에 관한 이 위대한 논증은 우리 모두 같은 가족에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런 견지에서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고린도전서 13장의 이 위대한 호소에서 사도 바울은 여러분이 온갖 지식을 가지고 있고 온갖 신비로운 일을 이해하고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한다 하더라도 사랑과 이러한 참된 자비와 형제와의 참된 관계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입니다. 그건 무용지물입니다. 여러분이 타도록 몸을 내어준다 해도 그건 여전히 무가치합니다. 이 점은 늘 강조되어야 합니다. 끝으로 분열을 일으키는 것은 무서운 죄입니다. 분열을 조장하는 것은 다른 사람과 의견이 다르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뿐 아니라 그리스도를 분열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몸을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가족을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에서 조롱하는 말로 합니다. 조소, 조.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하지 못하리라. 여러분은 이것을 바보짓이라고 말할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위대한 논증 때문에 이것을 조롱합니다. 그는 너는 몸을 나누고 있다. 여러분이 어떤 은사를 지니고 있든지 간에 그건 문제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보잘것없고 의미 없는지는 문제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큰 은사를 지닌 사람을 부러워 말라고 합니다. 또 큰 은사를 지닌 사람에게는 적은 은사밖에 지니지 못한 사람을 멸시하지 말라. 너희 둘 다 자랑해야 할 것은 너희가 몸 안에 있는 것이다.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 그리스도라고 하는 한 몸 지체, 한 분 주 그리스도, 한 분 하나님, 한 분 성령님, 한 믿음, 같은 믿음, 동일한 부르심을 받은 자들 말입니다. 그런 몸에서 보잘것없는 손이 된다는 것 내지 하찮은 부분이 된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가 분열의 죄를 지닌 무서운 특징을 볼 수 있는 것은 이 교리의 관점에서 뿐입니다. 복음의 본질에 대해 동의하고 같은 삶을 공유하는 형제들이 역사나 전통 때문에 또는 생각 때문에 나뉜다는 것은 분열의 죄가 됩니다. 참으로 무서운 죄입니다. 교회의 생활.